오늘은 티니핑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앱을 켜고 티니핑 캐치를 눌러줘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뜨죠?
티니핑 알람이야. 콤팩트를 꺼내보자.
티니핑이 나타났대요.
키키핑?
키키핑이네요. 프린세스 하트로 변신해 볼게요.
사랑이 넘치는 하츠핑 타임!
자, 이제 키키핑을 눌러야 돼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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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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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다다다다다다. 오, 됐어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하트 모양에 딱 맞을 때 누르면 캐치가 됩니다.
재밌었는데.
티니핑, 키키핑, 캐치. 자, 또 해볼게요. 자, 티니핑이 어디 있나 찾아보고.
티니핑 알람이야. 콤팩트를 꺼내보자.
자, 이번에는 또 키키핑이네요.
키키핑?
지금은 프린세스 하트만 되기 때문에 또 프린세스 하트로 변신할게요.
넘치는
자, 눌러 눌러 눌러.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이번에는 좀 어렵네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오래 가는데 됐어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자, 하트를 못 맞추면 이렇게 놓쳐요. <laughs> 자, 광고를 보고 다시 도전할게요.
피리피리 큐브 속으로.
성공. 키키핑을 또 한번 잡았습니다.
티니핑, 키키핑.
오, 레벨업. 레벨업 되면 뭐가 다를까요? 자, 이번에는 제발 다른 티니핑 나와라.
티니핑 알람이야.
오, 티니핑이 나왔어요.
꺼내보자.
또 키키핑이네요.
키키핑?
처음에는 계속 키키핑만 나오나? 오! 레벨업 했더니 프린세스 클라우디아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프린세스 클라우디아로 변신해 볼게요.
타임!
자, 키키핑. 잡아라, 잡아라.
이제 돌아올 시간이야.
이번에 한 번에, 어우, 성공.
큐브 속으로.
키키핑을 또 잡았습니다.
제발 이번에는 다른 티니핑. 다른 티니핑 나와라.
핑 알람이야.
오!
콤팩트를 꺼내보자.
있어요, 있어요. 오! 이번에는 다른 티니핑이네요.
아잉핑.
아잉핑. 자, 아잉핑도 프린세스 클라우디아로 캐치해 볼게요.
바르고 성실한 바로 핑 타임.
자, 아잉핑. 오, 되게 센 것 같은데? 오, 금방 됐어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캐치. 한 번에 성공!
피리핑 큐브 속으로. 숙녀는 웃음이 다르죠.
드디어 새로운 티니핑 아잉핑을 캐치했습니다.
티니핑, 아이핑, <laughs>
이렇게 캐치한 친구들이 어디에 있냐면, 여기 큐브 콜렉션에 들어가면 있어요. 지금은 키키핑, 그리고 아잉핑,
키키핑, 아잉핑, 북구핑,
북구핑,
구뚜핑,
구두핑,
깜빡핑,
깜빡핑, 엄청 많이 잡았네요.
띠용핑.
띠용핑까지 캐치했습니다. 자, 여기 큐브를 언제 다 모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로열핑 하우스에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로열핑 친구들이 있어요. 그네도 이렇게 태워줄 수 있고요. 미끄럼틀도 자, 으악! 아, 아자핑 미안해. 자, 이렇게 미끄럼틀도 탈 수 있답니다. 자, 이거 말고도 다른 게 많더라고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